저가 항공사는 서비스나 시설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부가 서비스 등 가격 거품을 빼 요금 부담을 줄이는 게 기본 취지입니다. 그래서 저가 항공사는 대구공항을 오가는 노선의 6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좌석이 협소한 부분이나 기내 서비스 부분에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금액적인 측면에서 이제 충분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뭐 메이저 항공사에 비해서 70% 정도 선에서 가격대가 형성돼 있지 않았나.
지금 보시는 건 저가 항공사의 대구 제주 노선 요금표입니다. 대형 항공사 대비 가격 비율이 80%를 크게 웃도는데 성수기에는 세계 항공사 모두 약속이라도 한 듯 91.2%까지 치솟습니다. 이쯤 되면 저가 항공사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특히 올 상반기에 한 저가 항공사는 대구 제주 노선 가격을 10% 이상 올려 전국 최고 인상률을 기록했습니다. 다른 저가 항공사들도 요금 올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들 항공사 측은 대구에서 출발하는 노선과 승객 수가 상대적으로 적어 요금 인상폭이 다를 수밖에 없다고 설명합니다.
운항 편수라든지 탑승률 같은 부분 감안해가지고 산정된 부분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이제 규모적인 부분을 산정하다 보니까.
싼 가격을 내세워 대구공항에 취항한 저가 항공사들. 상대적으로 비싼 요금을 내야 하는 지역민들 입장에서 정말 저가 항공사가 맞는지 의심스럽습니다. TBC 박정입니다.